어, 나서스 정글에 왜 짐? 진짜 나서스 정글에 왜 짐? <laughs> 바로 나올 듯. 자, 간다. 이게 구라가 하나도 없네. 십 분에 이백오십 스택 쌓는다. 궁금하시면 최근 전적 검색.
로딩창 아쌍비읍 나서스 키키키으 십오 분 아쌍비읍 나서스.
<laughs> 십오 분만 있어봐라. 어떻게 되나. <laughs> 유미 나서스? 오. 나중에 유미가 나서스한테 탈락을 하겠다 진짜로. 오씨, 타워 개고급 고급 개타워 이럴 거 아니야. 상대 개빡치겠는데? 단단한 놈, 안 보이는 놈, 왔다 갔다 하는 놈, 유미. 닐이 이제 카이사 같은 거 딱 나오면 치케이 조합이다 거의. 두 마리 있어.
키읔.
고양이 두 마리 있고 개 한 마리 있고 벌레도 있고. 갱 못 감. 십 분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십 초만. 잠깐만! 뭐야? 잠깐만, 뭐야 이거. 아몬들이 잘 크면 나서스가 높겠다고요? 잘 크겠냐? 잘 크겠어요? 오, 멋있다. 좋아. 어쩌라고요? 아, 됐어요. 아이, 노노노노노. 미안 미안 미안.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뭘 신경을 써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나, 팡, 삼백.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.
제압되었습니다.
어이, 어이. 돌았니? 개딸피로 갔어. 그래. 네가 뭘 좀 아는구나, 친구야. 이 자세다. 다 먹기만 해도 돼. 바퀴를 돌면 쿨감 추가. 이거 완전 정립되는데? 두 바퀴 돌고 블루 먹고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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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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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직 육이 아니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, 이 정도는. 좋아용 좋아용 좋아용. 한 번만 한 번만 따기를 해보자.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한 번은 써도 되지 않나. 딱 여기에서 한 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bottom이 크고 있네 좀. 자, 구 분이면 이게 되네. 또 계셨어야지. 아직 안 누워서 그래 니가. top은 지금 깨닫고 누웠어. <laughs> top은 오 이거구나 하고 누웠어 지금. 일어나. 일어나니까 이렇게 죽는 거야. 아까 얘기했죠. 동물이 세 마리가 있고 그 곤충이 하나가 있어. 높은 확률로 곤충이다. 성공. <laughs> 미래를 보는 눈을 얻었다. 이제 미래를 보는 눈까지 얻어버렸으니 어떻게 막을 것이냐.
혹시 있냐? 와우. 아이고, 많이 키우셨네 애들. 오, 두 벌. 여기서 온다고? 잘가. 어, 그래. 그래. 황. 황! 살아가! 살아가야 해! 밀어! 아! 까비. Bottom을 온 게 실수였다. 아, 이게 내 실수다. Bottom 괜히 왔다. 다 파악했어. 괜찮아. 다 파악했어. 어떤지 다 파악했다. 음, 음, 음. 자, 캣타워 좋은 거 요 있다. 잠깐만 해봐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Oh shit. 그 캣타워는 아닌데. 나한테 와봐. 쏴봐. 자, 이렇게 하자. 황. 자, 한 대만 치고. 너 날 왜 당겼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까비. 꽤 될 것이다. 날 당기면. 형님, 형님 나왔다 이제. 가자. 정글은 정글답게 정글을 먹어야지 이제. 이제 나서스의 힘을 깨달았구나 아이들이. 그래, 먹어. 벵가한테. 뭐야, 베인 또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 방패
십이 분 만에 고양이가 벌레를 버리고 개한테 탑.
내가 복수해줄게. 아하! 자, 이제 적을 다 파악했다. 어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도 파악했다. 오케이. 군과 적군을 모두 파악하는데 성공했다. 우리 니은 니은. 근데 십오 분에 사백이면 좀 약한데. 아이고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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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맞았다.
알아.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타워에서 안 내리네 <laughs> 이 친구가. 캣타워를 찾았구나. 베인한테 가는 거는 좀 에바지. 더 이상 베인에게 갈 수 없는 몸이 돼버렸. 괜찮은데 위도 있는 게. 쾅. <laughs> 쾅. 쾅쾅쾅쾅쾅 쾅. 타워야 즐겁니? 아, 캣타워래 미친.
멸망할 운명이었을.
아이고. 어, 있네.
탑에서는 미천한 소장농이지만 정글에서는 나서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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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뒤질라고? 아이고! 날아와! 못 들어왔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, 거기 거기까지 간 놈은 이겨야지. 가지 뭐. 먹으렴. 너도 좀 커야지. 이제 사람 머리 깨서 먹어도 된단다. 아이고, 또 캣타워를 찾아왔네. 어, 야, 그 두 개나 두 개나 먹는 건 좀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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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그래, 고맙다. 너 왜 들어왔니?
전장의 전장의
붙어라, 붙어! 아, 까비! 스택 먹으려 그랬는데.
킬.
어, 잠깐만! 아, 미친! 이게 뭐시여? 아, 예. 끝. 아, 뭐야? 제대로 못 쳤나? 발사. 발사. 지, 버스. <laughs> 달달하지. 같이 오시나요? 안 오시는군? 모르셨나요, 혹시?
아! 아이고 안된다. 유유 지성. 아직까지 쟤들을 잡을 정도로 세진 않구나. 안 줄 알았는데 약자였어. 다 에이디라. 아이 근데 아, 치감을 넣어야 되는데 이거. 아비. 아이고 저런 저런. 아이고! 오 good. <laughs> 오! 오 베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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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알아서 좀 되게 세졌구나. 뭐야 켄타워. <laughs> 바로 달라붙네. <laughs> 그것도 잘했지. 근데 베인이 힘들었잖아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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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라. 뒤질라고 뒤질라고 뒤질. 아이 뭐야, 못 먹었네. 좋았어요. 광 공 드시든지.
오 이캐타워다.
가자! 가자! 가자 캣! 내가 빠질 거라고 보느냐? 빠질 거라고 보느냐? <laughs> 안 빠진다. 존나 세다. 야, 니들을 위해서 란두인도 들고 왔어? 내 마음이 담긴 선물이야. 아까 얘기했죠. 삼 딜러가 잘 크면 나서스 죽겠네. 죽여봐. <laughs> 죽여보라. 죽여보라. 저런. 일단 죽으라. 너도 그냥 죽으라. 죽으라. 어? 살 생각하지 말고 죽으라! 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죽으라. <laughs> 유미가 붙어있다. 유미까지 붙어있는데 이걸 어떻게 막아. 와, 개고양이 메타. 어, 뭐냐, 밥이요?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가자! 가자! <laughs> 꽝! 아, 까비. 까비요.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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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딜량 많이 올렸다.
<laughs> 어, 야, 딜량 사기쳤는데 이거? 딜량 사기쳤어. 아, 유미야 잘했다. 너에게 칭찬을 주도록 하지. <laughs> 야, 나서스 유미 영상. 야, 뭐냐, 오만 딜? 오만 탱 오만 딜.